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지하철 팔 호선 송파역에 나와 있습니다. 더위와 장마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이 송파역에 나온 이유는요, 헬리오시티로 바로 연결되는 이 계단이 너무 경사가 급합니다. 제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만, 어, 어르신들이 과연 이 계단을 정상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까 할 정도로 너무 급하고요. 그래서 계단을 올라가면 이제 헬리오시티 상가 지하를 지나서 헬리오시티로 바로 연결되어 있는 통로거든요. 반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경사가 너무 급해서 우리 주민들이 쉽게 이용하기 너무 불편한 계단입니다. 어, 이 문제를 좀 시급히 해결을 해야 됩니다. 무더위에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